그래요. 이제 건기가 되면 굉장히 날씨가 더워서 막 삼십팔 도, 삼십구 도, 오늘은 조금 덜 했는데 오늘 낮에 예배 드릴 때에 갑자기 또 정전되면서 굉장히 더워서 고생을 좀 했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우리 장자권에 대해서 어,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에, 그 야곱의 인, 인생을 통해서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그 장자권의 비밀이 굉장히 중요한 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어, 이번, 어, 오늘은 어, 야곱의 환난, 어, 야곱이 당한 그 인생의 환난을 통해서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그 비밀이 무엇인지 에, 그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어, 야곱이 바로에게 고하되 내 나그네의 길의 세월이 일백삼십 년이이다. 나의 연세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세월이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아멘. 자, 믿음의 조상들 그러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입니다. 자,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지금까지 에, 아브라함의 오 대 언약의 비밀에 대해서 어, 말씀을 배웠습니다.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다섯 번 나타나셔서 어, 언약을 맺으시고, 어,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언약을 통해서 복음이 어떻게 전개되어 나갈 것인가를 하나님께서 어, 아, 어, 아브라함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삭은 어, 하나님의 아들의 모형으로서 어, 사실 언약의 조상에 있어서는 징검다리 역할을 했고요. 두 번째로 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야곱의 인생입니다. 야곱의 일생을 통해서 그 속에서 어, 그가 만나고 경험한 그 하나님에 대한 그 비밀들을 통하여 마지막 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인가, 그리고 우리가 인생 가운데 환난과 위기를 당할 때에 어떻게 승리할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에 에, 모세 오경이 있다 그러면 신약에는요, 어, 네 권의 복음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약의 역사서가 있는 것처럼 신약에도 어, 역사서 사도행전이 있고, 구약의 선지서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처럼 신약에는 서신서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짝을 이루는데 구약의 창세기는요, 하나님의 복음의 에, 기초 설계도입니다. 그래서 창세기를 이해하지 못하면 복음이 어떻게 전개되어 나갈지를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보면은요, 창세기의 복음의 기초 설계도를 보여주셨고, 이 복음이 구체적으로 점진적으로 확대되어지고 더욱더 구체적으로 어, 분명하게 보-, 복음이 무엇인지를 어, 성경을 통해서 어, 이렇게 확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어, 설명되어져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환난과 위기 속에 만난 어, 야곱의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야곱은 쌍둥이로 태어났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거기 이제 야곱의 아버지는 이삭이고 어머니는 리브가입니다. 어, 야, 어, 이삭이 사십 살에 결혼을 하죠. 어, 어머니 에, 사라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아마 어, 야곱이 삼십칠 세쯤 됐을 때에 어머니 사라가 돌아가고 나서 사십 세에 리브가랑 결혼을 합니다. 그런데 자식이 없었어요. 아브라함도 백 세나 되어서 자식을 낳았던 것처럼 이삭도 사십에 결혼했는데 육십 세에 가서야 아, 자식을 낳게 되어집니다. 그가 자식이 없어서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리브가에게 쌍둥이를 임신하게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리브가 뱃속에 쌍둥이가 임신되어지니까 서로 뱃속에서부터 다투는 거예요. 어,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 리브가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창세기 이십오 장 말씀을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아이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가로되 이 같으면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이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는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아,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느냐면 내 복중에 내 태중에 무엇이 있다고 그랬어요? 거기에 보면 두 국민이, 두 나라가, 두 민족이 네 뱃속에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두 나라는 어떤 나라냐면 첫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이고요. 또 하나는 어, 세상 나라, 마귀의 나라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리브가 뱃속에서부터 두 나라가 어, 형성되어 나가는 것에 대해 통하여 어, 마지막 때에 두 나라의 영적 전쟁이 일어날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보면 어, 야곱이 형 에서로부터 장자권을 어, 어, 죽 한 그릇에 에, 파는 어, 그런 모습이 기록에, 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다섯 번 언약을 맺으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야곱에게도 다섯 번 위기가 아, 나타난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어, 다섯 번 환난을 인생 가운데 겪게 되어지는데 첫 번째 위기와 환난은요, 어, 형의 분노입니다. 예. 먼저 우리 제목부터 보겠습니다. 아, 첫 번째 위기는 뭐라고요? 분노입니다. 분노, 형의 분노. 두 번째 위기는요, 라반의 집을 탈출해 나올 때에 라반이 야곱을 추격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위기는 삼십일 장의 추격에 대해서 어, 바로 라반의 추격입니다. 세 번째 위기는 형 에서와의 만남입니다. 그가 이제 형을 어, 피해서 어, 자기 어머니의 오라비 라반의 집으로 도망쳤었습니다. 그것은 사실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고향이고 어머니 리브가의 고향입니다. 그것으로 도망갔다가 그곳에서 이십 년 동안 생활하면서 어, 이제 부인을 넷이나 얻고 어, 많은 자녀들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에, 그 어, 외삼촌 되시는 라반의 아들들이 어, 아버지 보소서, 어, 이 야곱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훔쳐가 버렸습니다. 원래 그것들은 우리 것이 아닙니까? 어, 이렇게 말할 때에 에, 라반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전에는 마음이 편했었는데 그 얘기를 듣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 야곱이 자기들보다 더 흥왕한 것을 보고 어, 얼굴색이 변, 변하는 모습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에, 그 라반의 집에서 어, 이십 년 동안 생활하다 탈출해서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데 세 번째 위기를 만나죠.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자기 형과의 재회입니다. 아, 형을 다시 만나야 되는데 형이 이십 년 동안 그 앙갚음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어, 동생 야곱을 죽이려고 사백 명을 이끌고 온다고 하는 그 소식을 듣고 이제 그가 급박한 마음이 들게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위기는 어, 만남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 라반이 추격해 올 때에 하나님께서 어, 그 라반에게 꿈속에 나타나셔가지고 야곱을 건드리지 말아라, 선악간에 말하지 말아라. 아, 그래서 이제 라반이 야곱을 추격하지만은 야곱을 만나고 난 다음에 야곱에게 에, 그 위협을 가하지 못했죠. 에, 그리고 그들이 평화 조약을 어, 맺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어, 여갈사 하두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에, 그래서 어, 세 번째 위기에 나타난 모습들은 뭐냐면, 물론 형 에서를 만날 때 심각한 위기를 맞이하지만 거기서 평화의 조약을 맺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위기의 제목은 평화 조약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위기는요, 네 번째 위기는 이제 바로 어, 형을 만나고 난 다음에 이제 형을 돌려보냅니다. 아, 그리고 형을 따라가질 않죠. 어, 아직까지도 그 마음속에는 두려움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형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는 세겜에 남아 있었습니다. 세겜에 우리간을 짓고 그곳에서 가축을 기르면서 가족들이 터를 잡으려, 터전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그 어떤 모습을 볼 수가 있느냐면 그가 은 백 세겔이나 따, 돈을 주고 땅을 구입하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또 위기를 만납니다. 베델로 올라가지 못한 야곱에게, 에, 에, 야곱의 인생의 네 번째 위기가 나타납니다. 그곳에서 어, 세겜 땅 하몰의 아들 어, 추장 세겜이 야곱의 딸 디나를 강간하는 사건이 벌어지죠. 예. 그래서 에, 디나가 강간당하고 돌아왔을 때에 에, 아비 에, 야곱은 어떻게 할 수, 할 수가 없었어요. 아, 그래서 아들들이 에, 에, 이제 목장에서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이 소식을 알게 되어집니다. 자, 어, 그런데 이제 그 세겜이 디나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어, 우리가 서로 어, 어, 통혼하자. 내가 어, 무엇이든지 요구 조건을 다 들어줄 테니까 디나와 결혼하게 해달라고 어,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아, 어, 그건 다 사단의 전략이죠. 어, 사실은 어, 성경에 있어서 아브라함의 믿음의 혈통을 유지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영적으로도 그렇고 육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자기 아들의 혈통을 유지시키기 위해서 아내를 어, 그 바단 아람에서 어, 메소포타미아 바단 아람에서 어, 아내를 구해갖고 오는 것이었죠. 에, 근데 사단은 어, 통합시키려고 합니다. 마지막에 나타날 어, 통합 어, 정부에 대해서 어, 미리 이렇게 예언해주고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세겜이 결혼을 어, 청하니까 어, 너 우리 여자, 어, 여자들을 너희한테 줄 테니까 너희들을 남자들과 결혼하고 너희 에, 여자들을 어, 우리에게 주어서 서로 통혼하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그런데 그 아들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할례 받지 못한 사람하고는 결혼할 수가 없다. 네, 그래서 어, 이제 세겜 사람들이 다 할례를 받았습니다. 할례를 받고 삼 일째 되는 날 심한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 에, 시므온과 레위가 칼을 차고 가서 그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을 다 죽이고, 남자들 할례 받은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리고 그 성 안에 있는 것들을 다 노략질해 갖고 나옵니다. 아, 이게 정말 위기입니다. 왜 그러냐면 사실은 야곱의 가족은 얼마 되질 않았어요. 세겜 사람들이 다시 공격해 들어온다 그러면 야곱의 가족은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말 어, 야곱의 인생의 가운데 정말 어, 무시무시한 위기가 어, 또다시 겹쳐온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위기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어, 야곱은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네. 그래서 어, 이제 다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베델로 올라갑니다. 자, 베델에서 만났던 그 하나님, 첫 번째 위기 때에 형을 피해서 형이 뭐라고 그래요? 내가 내 동생을 죽이리라. 예. 아버지만 돌아가셔봐라. 내가 내 동생 야곱을 죽이리라. 아, 그 소식을 어, 들은 어머니 리브가가 야곱을 급하게 피난 보내는 장면이 나오죠. 그래 도망가다가 누구를 만나요? 에, 하나님을 베델에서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어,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말로만 들었던 그 하나님을 베델에서 돌베고 잠을 자다가 경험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자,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하나님을 이론으로만 아는 것이 중요하지 않아. 우리가 정말 우리 기독교의 신앙은 경험하는 신앙입니다. 경험. 경험한 만큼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가 있어요. 진짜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언제 만났어요? 위기 가운데에, 예, 다섯 번의 위기 가운데에 하나님을 경험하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자, 네 번째 위기 가운데에 세겜에서 어, 그런 어려움들을 겪었습니다. 그곳에서 어, 전쟁도 경험합니다. 살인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예, 그런 무서운 일들이 일어나서 이제 베델로 올라가자. 그래서 성경 창세기 삼십오 장에 보면 에, 그들이 에, 밧단아람에서 가지고 나올 때에 가지고 나왔던 모든 그 민족들의 신상들을 그 상수리 나무 밑에다가 다 묻어버립니다. 예, 우리 에, 예수 믿을 때에 알게 모르게 우리 집 안에 세상적인 요소들이 많이 숨겨져 있어요. 어, 우리가 어, 물론 영적으로 축복받아서 어, 우리 영혼이 에, 천국 가는 거 굉장히 소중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 살 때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도 축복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아멘.
육적으로도 물질적으로 축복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듣고 잘 여러분의 가정을 수색해 보세요. 아직 가정에 세상적인 요소들, 우상적인 요소들이 있지 아니한가? 여러분이 끼고 있는 반지나 목걸이나 또는 여러분 집안에 있는 걸려있는 그림들 중에 여러분들이 입고 있는 옷들 중에 에, 여러분 마귀 형상이라든가 세상의 우상의 모습들이 그 옷에 그려져 있지 아니하는가? 그런 것들이 새겨져 있지 아니한가? 그리고 그런 물건들이 집안에 있지 아니한가? 물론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세상에 있는 것을 사용하지 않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어, 이 세상에 어떤 우상의 형상이라든지 그런 모양이라든지 어떤 새겨져 있는 것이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 집안에 절대로 두면 복이 되질 않습니다. 그런 현상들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악한 마귀 원수는요, 그 그림들, 그 새겨진 모양, 우상의 모양들을 타고 그런 글씨들과 그런 어, 형상들을 타고 들어와서 우리의 가정을 어렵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그 모든 것들을 다 묻어버리는 역사가 오늘 여러분 인생 가운데 나타나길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이제 그가 베델에 올라갈 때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경험합니다. 아내, 가장 사랑하는 아내 라헬이 죽임을, 죽음을 당합니다. 그리고 어, 루벤이 악한 행위를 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죠. 어, 라헬이 이제 에, 야곱의 마지막 아들 베냐민을 낳다가 어, 결국은 어, 죽고 맙니다. 어, 아마도 어, 야곱에게 있어서는 어, 위기는 아니었지만 굉장히 큰 슬픔 중에 하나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또 한 사건이 벌어지는데 장자 루벤, 레아의 큰아들이죠.
에, 이가 서모 빌하와 동침하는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지금 집안에 이런 악한 일들이 자꾸 일어나요. 외부적으로도 무서운 일, 내부적으로도 어려운 일들이 자꾸 겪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위기입니다. 어, 다섯 번째 위기는 뭐냐면 바로 흉년과 기근이 그 가나안 땅에 몰려오는 겁니다. 전무후무한 흉년과 기근이 그때 일어나게 되어진 거예요. 에, 그런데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셨어요. 요셉을 미리 준비시켜서 어, 이제 애굽에 가서 그 모든 일들을 준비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삼십칠 장에 보면 에, 갑자기 요셉이 사라지는 이야기가 나타나요. 에, 그래서 그 성경에 보면 사실은 형들이 죽이려고 그랬다가 어, 유다에 의해서 요셉을 어, 애굽에 팔죠. 그리고 어, 요셉의 옷을 벗겨가지고 옷을 그 찢고 거기다 염소 피를 발라가지고 아버지한테 갖다 보여줍니다. 아버지한테 갖다 보여주면서 이 옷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아버지 혹시 이게 요셉의 옷이 아닙니까? 하고 보여줍니다. 아, 야곱이 당연히 잘 알죠. 자기가 직접 만들어서 입혔던 그런 옷이었기 때문에 너무너무 기쁨으로 그 옷을 입혔었기 때문에 요셉이 그 옷을 입고 다니는 모습을 볼 때마다 야곱은 너무너무 행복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찢어진, 발기발기 찢어진 피 묻은 그 옷을 보면서 그는 대성통곡하는 모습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가죠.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 인도하기 위한 준비 작업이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흉년이, 심한 기근이 야곱의 가정에 있어서는 위기지만 그것 때문에 사실은 애굽에 있는 요셉에게 내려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아, 곡식을 사러 가는 일 때문에 다시 요셉을 만나는 일이 일어나게 됐던 거예요. 만약에 흉년과 기근이 없었으면 요셉을 만나러 갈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어, 요셉이 보내준 그 어마어마한 고가의 수레를 보고 나서 야! 아, 그 아무나 보낼 수 있는 수레가 아니거든요. 그 수레를 보고 나서 기운을 차리고 아, 요셉이 진짜 살아있구나. 그래서 이제 애굽으로 내려갈 준비를 합니다. 온 가족을 다 계산해 보니까 아, 칠십 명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그가 준비할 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에 내려가겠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가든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제 야곱이 축복을 받고 난 다음에 영적 기업을 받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항상 야곱과 동행하셨습니다. 야곱이 어디를 가든지 야곱을 따라다니셨어요. 여러분이 이제 예수님을 영접했다면 어디를 가든지 주님께서 여러분 인생 가운데 간섭하시고 따라다니시는 그 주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위기는 흉년과 기근입니다. 보세요. 역사가 이렇게 전개되어져 나갈 것을 그림으로 하나님이 창세기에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 어디에 나타나 있다고요? 야곱의 일생 가운데에, 야곱의 인생 가운데에 다섯 번의 큰 위기가 나타나는데 그때마다 정말로 야곱의 인생에 대단한 환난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백삼십 세에 파, 바로를 만나고 난 다음에 그가 바로 앞에서 고백하기를 뭐라 그러냐면, 내가 백삼십 세 살았습니다. 그런데 내 인생이 얼마나 험악했는지 모릅니다. 나는 정말로 험악한 인생을 백삼십 년 동안 살았는데 나의 믿음의 조상들에 비하면 아주 조금밖에 아직 못 살았습니다. 아멘. 여러분 백삼십 살 살았는데 조상들에 비하면 조금밖에 못 살았다고 그랬어요. 왜요? 어, 할아버지 몇 살 살았어요? 백칠십오 살. 예. 그렇게 많이 많이들 살았기 때문에 자기는 이제 아직 백삼십 살밖에 안 됐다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백삼십 년 동안 살면서 이제 그 후에 요셉을 만나고 나서부터는 인생이 마지막 노년에 활짝 폈죠. 요셉이 사는 그 궁궐에 아주 좋은 시설 속에서 풍부한 음식을 먹으면서 마지막 때에 편안하게 잘 공개를 받으면서 인생을 마친 것이 야곱입니다. 난 여러분들이 환난과 위기를 잘 극복하고 믿음의 비밀들을 잘 깨달아서 마지막 노년에 마지막 인생 가운데 여러분의 이런 부유한 인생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위기는 뭐라고요? 형의 분노입니다. 분노. 아멘. 형의 나라, 에서의 나라는 그건 사실은요, 세상 나라, 마귀의 나라입니다. 어, 이게 마귀의 나라가 예수 믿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항상 분노를 품고 있는 거예요. 분노. 예. 그들이 분노를 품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예수 믿을 때 그들이 여러분에 대하여 분노할 때에 여러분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마십시오. 예, 그건 항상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위기는 뭐라고요? 에, 사단이 우리를 추격해와요. 추격해와. 에, 사실은 에, 외삼촌 라반이 뭐 마귀겠습니까? 그러나 어, 마귀의 에, 어, 라반의 인생과 야곱의 인생을 통해서 계속 쫓기고 쫓는 그런 삶을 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뭐라고요? 에, 세 번째는 평화조약입니다. 평화조약. 에, 물론 여기에서 어, 형을 만날 때에 정말 극도로 불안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두 떼로 나눠가지고 한 떼를 치면 한 떼는 피하리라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거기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야곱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어? 어디를 가든지 함께 해주시겠다고 그러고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기도하는 장면이 창세기 삼십이 장 구 절로 십이 절 말씀. 오늘 거기 좀 보겠습니다. 창세기, 예. 창세기 삼십이 장 창세기 삼십이 장 자, 구 절로 십 절, 어, 십일 절까지 어, 우리 에, 야곱이 형 만나러 갈 때에 그 급박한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어, 구 절입니다. 시작. 야곱이 또 가로되 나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십 절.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리를 조금이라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때나 이루었나이다. 십일 절 시작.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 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냄이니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근데 주께서 응답하시기를 십이 절입니다. 삼십이 장 십이 절. 내가 정녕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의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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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이 삼십이 장에 보면 얍복강가에서 정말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기로 몰고 가셔서 기도하게끔 하시는 거. 왜? 축복을 확인시켜 주시기 위해서. 아멘. 네. 여러분 위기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부르짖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오늘은 여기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다섯 번의 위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위기 가운데 만나 주셨던 야곱의 하나님을 오늘 여러분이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위기가 있습니까? 기도해야 됩니다. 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그 위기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얍복강가에서 그가 간절히 천사와 씨름하며 울며 부르짖을 때에 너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다시는 네가 야곱이라 그러지 말고 네가 이제 이스라엘이라 하라. 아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가 이스라엘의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마지막 위기 때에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통합과 전쟁, 살인, 그리고 흉년과 기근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이냐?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풍성한 것들을 비밀리에 감춰두셨습니다. 믿음이 있는 자들은 그것을 발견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아멘. 역사적으로 마지막 때에 환난이 일어날 때에 이런 일들이 일어날 되어질 것인데 야곱의 인생을 통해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보호해 주시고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위기 속에서 나를 만나 주셨던 하나님, 앞으로도 승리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야곱처럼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오늘도 만나 주옵소서. 우리가 주여 삼창호 기도합니다. 시작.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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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위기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만나 주셨던 오 아버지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오 할렐루야.
오